내가 어제 이제 만났던 이 동네 대형교회 대머리 아저씨에 대해서 어, 어, 영상이 삭제됐습니다. 어, 그냥 간략하게만 어, 기록했었는데요. 어, 좀 구체적으로 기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이전에도 내가 이 공원에서 찬양을 하게 되면은 어, 그 양반이 그, 그, 저기 찬양하는 모습을 유심히 이렇게 어, 아주 겸손하게 지켜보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도 이게 굉장히 젠틀하길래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봤어요. 어, 굉장히 좋은 사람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속지 마라. 어, 그냥 그는 그냥 가라지니까 속지 마라 이러시더라고요. 예. 그랬는데 이제 밤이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절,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나는 다른 아저씨인 줄 알았어요. 이번에는 할아버지인 줄 알았습니다. 그랬는데 어, 어, 내가 무대에서 끝나고 내려가 보니 이제 인사를 하는데 자기가 어, 이전에도 나를 여러 번 어, 지켜본 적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인 걸 알게 됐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음, 그가 기타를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찬송가를 몇 장 더 찬양을 했습니다. 같이. 어, 그런데 그가 어, 손목시계를 그 기타 기타 케이스에서 찾았대요. 나랑 찬양하는 도중에. 그러면서 굉장히 기뻐하는데 내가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이, 남자들이 특히 그러기가 힘들거든요. 그런데 그런 남성들이 간혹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우연, 우연에서 뭔가를 이렇게 필연적인 것으로 발전시키는 그런 작동을 합니다. 여자들이. 여자들도 그렇게 되기가 글쎄 나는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찬양 한 네 곡 하고 찬송가를 네 곡 하고 이제 서로 이제 관심이 있지 않습니까? 호감이 있으니까 어? 이제 이 동네 사냐, 어? 어느 교회를 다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대답을 그 정확하게 질문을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당신은 신앙생활을 토탈 몇 년 했냐 이랬더니 뭐 여기서 몇 년 저기서 몇 년 주구장창 설명하는데 원하는 대답이 안 나왔어요. 뭐 이십오 년 뭐. 그래서 내가 세 번 이상 질문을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서 십 년 여기서 몇 년 그래서 토탈 몇 년이냐 세 번 정도 얘기했을 때 드디어 대답이 이십오 년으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횡설수설해요. 네. 어, 그리고 나서 어, 그 대형교회를 다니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에 실망한 한 점에 거기 사기꾼도 많고 실제로 자살자도 많고 엉망진창이거든요. 그 교회가. 그래서 아 내가 진짜 거기 다니는 사람보다 더 잘 알아요. 하나님이 정보를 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교인들하고도 여러 번 내가 싸워봤고, 응? 어, 내가 기도하다가 쫓겨났어요. 방언 기도하다가. 그 할배가 막 이렇게 내 팔을 잡더니 너는 너 같은 거는 기도원이나 가라고 하면서 그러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일부러 이제 좀 싸움을 좀 도도, 도도서 더 크게 만들었어. 나는 그 굉장히 돌직구적인 그런 사람이야. 그 더, 더 불을 지펴버려요. 예, 최고조로. 음. 그럴 때가 있습니다. 예, 필요하기 때문에. 예. 일종의 테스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교회는 굉장히 안 좋거든요. 설교도 목사가, 부목사가 설교를 굉장히 사람 의식하면서 사람 귀에 좋은 소리만 해요. 예. 그, 그런데 그이가 자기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대요. 그런데 음, 누군가가 이제 성가대를 같이 하자고 그러니까 아, 그게 좋아가지고 성가대를 하다 보니까 그 교회를 떠나고 싶었는데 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어, 그 교회 신자들이 사랑스럽고 아주 좋게 보였대요. 네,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 그, 그 대형, 대형교회에 지금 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이게 이 영적인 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것을 자기가 아, 거부하지 않고 수용했을 때 아, 이 나, 나쁘게 보였던 것도 이게 좋게 동화가 되니까 어, 좋게 보인다 이겁니다. 예. 아, 그, 굉장히 무섭구나. 그래서 내가 어, 북한 김정은 체제 아래서 세뇌당하면서 그 김정은 찬양하는 사람들이요, 막 눈물을 흘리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난 처음에는 그 저 가짜다, 죽기 싫어서 일부러 저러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야. 진짜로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진짜로 김정은을 사랑해서 눈물을 흘려요. 예. 그, 그 과정이 그래서 어, 싫었던 사람이 완전히 뭐 우상처럼 좋아진다. 어? 이런 과정을 나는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순식간에 사람이 확 변해버리는지, 단기간에. 응? 자기도 그 교회, 대형교회 문제점이 있고 싫어서 나오려고 그랬는데 이제 어, 성가대를 하다가 보니 뭐 얼마 지금 시간이 지나니까 어, 사람들이 사랑스럽고 어? 그렇게 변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또 몇 가지 이제 패턴이 있는데요. 자기가 지금도 이제 목사님 설교가 불만이 돼요. 네, 뭐가 불만이냐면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만 설교를 듣고 싶은데 계속 구약에 대한 설교를 한대요. 이 년을, 이 년 동안을 구약에 대한 설교를 하더래요. 그래서 굉장히 실망스럽다고, 지금도 불만이라고 그래요. 그것이. 그러면서 내가 그 교회의 교인들의 특징을 잘 알고 있거든요.
집단은, 집단적인 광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사랑, 사랑의 하나님에 완전히 미쳐버려요. 음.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거의 모든 신자들이 주사를 삼 차까지 맞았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얘기를 듣다 보니 조금, 조금씩 문제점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당신은 주사를 얼마까지 맞았냐 그랬더니 삼 차까지 맞았대요. 예. 전혀 문제의식을 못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이제 저, 젊었을 적에 미국 이민을 가려고 준, 영어도 공부하고 많은 준비를 했었는데, 음, 교회를 이렇게, 이렇게 다른 교회, 대형교회 오기, 오기 전에 다른 교회를 다녔었는데, 어, 거기서 이제 청소년, 어, 교사를 제안했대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하나님 뜻인가. 예수님도 삼 년간 제자를 양성했는데, 어, 이것이, 어, 지금 이런 제안이 들어온 것은 미국을 가지 말고, 어, 이 아이들을 돌보라는 것인가, 아, 이런 느낌을 받았대요. 예, 그래서 미국에 가는 것을 포기하고 교사를 했대요. 음. 그래서요, 이 사람은 이제 그때 한 십 년도 안 됐을 거 아니에요. 아이들을 가르쳤을 때는. 나도 이제 중학생 때부터 주일 교사를 했는데 참 그건 잘못됐어요. 예. 어린 아이일수록 능력자가 맡아, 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기 때부터 완전히 아기들을 조져놔요. 교회, 주일학교에서. 어, 그런 사람들이. 그 무능한 사람들이. 말씀도 모르고 성령도 모르고. 응? 그러면서 자기는 영적으로 감각이 있다 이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내가 나를, 말을 듣다가 보니 너무 한심스러워서, 아, 당신은 지금 일생일대에 가장 중요한 찬스를 놓쳤고, 어, 내가 보니 당신은 출력할 때가 아니고 지금도 출력할 때가 아니다. 어? 엉망진창인 거예요. 막 어지러워요. 그래가지고 내가 진단이 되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더니 어, 기분이 나쁘면서도 티를 안 내. 그런 사람들은. 왜냐면 자기는 젠틀해야 되니까. 어, 너는 이상한 애니까 그런 말을 하고 나는 젠틀하니까 참는다 <laughs> 이러면서 대화를 이어나가. 그런 사람들은. 어. 그래도 나는 이 사람은 이제 안 볼 거라 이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하는 겁니다. 끝까지 조져버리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허다하더라고, 인생에서. 어? 인생에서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이제 마귀가 발목을 잡는 거야. 인생이 못, 못 펴지게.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 뜻인가 이러면서 또 거기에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런단 말이에요. 응? 자기 그러니까 이 치매 환자 같은 양상을 보이는 거예요. 자기 주제를 파악을 못하고. 이게 굉장히 이 남자들은 이렇게 되기가 어렵잖아요. 어? 근데 이런 남성이 종종 있어요. 자기가 영적이다를 잘못 배운 사람, 신앙을. 어? 말씀도 뭐 뭣도 기도도 뭣도 안 돼. 그러면서 지금 자기 자랑을 하는데 뭐 수필도 쓰고 신앙 간증집도 내려고 책을 쓰고 있대요. 백수 주제가. 응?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정보배 목사를 만나면서 어, 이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제 진단이 되는데요. 어, 조상이 불교에 심취해 있었던 조상이 많으면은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하고 어, 일할 생각을 안 하고 그렇게 허황된 그 상상만 하고 이렇게 했대요. 딱 그러더라고, 그 양반이. 응. 그래가지고 아무리 기독, 기독교로 제, 개종을 했어도요, 그 불교의 영을 완전히 내보내야 돼요. 어, 귀신의 집을 다 때려부실 정도로 완전히 회개 기도를 하면서 조상제 회개를 하면서 어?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어, 내가 이렇게까지는 어제 얘기를 안 했는데 내가 또 기록을 한번 해보는 것은 어, 하나님이 이런 만남을 주셔서 확 열어주셨는데 내가 또 기억이 안 나버릴, 지나면 기억이 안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그냥만한테는 안 됐지만 음, 기록을 해보는 겁니다. 예. 어, 그리고 나서요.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자기는 어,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사랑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내가 어제 오늘 어, 생각나는 것이 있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의 이제 목소리를 들었을 때요, 굉장히 젠틀한 sweet한 목소리입니다. 남성이지만 어. 그런 자들의 특징이잖아요. 예. 젠틀가들의 여성보다 더 부드러운 그런 사람이에요. 어. 근데 어, 내가 그 일을 처음 이렇게 음성을 듣고 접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 어제 엊그제 당일날 이렇게 어젠가? 어제 당일날 이렇게 대화하기 전에 목소리만 들었을 때 어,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아, 굉장히 부자다. 그리고 어, 이 인맥도 굉장히 많다. 어, 대단한 재력가다. 어, 이런 게 왔어요. 이런 느낌이. 그것은 뭐냐면은 원래 하나님이 그, 그자에게 주, 어, 주고 싶은 축복, 어, 그 사람이 어떻게, 어, 현재 어떤 사람이 되어 있어야 하는가, 그거예요. 근데 어, 뭔가가 꼬임으로 인해서 그 사람은요, 그거를 받지 못하고 다 흩어져 버린 거예요. 지금 현재까지. 그래가지고 그거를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럴 생각이 전혀 없고요. 자기 자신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너무 정신이 산란해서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이제 테스트 겸 한마디를 했습니다. 더 이상 이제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요한이동 목사님 설교를 드릴 테니까 들어보고 어셉트가 되면 나랑 마음이 합하니까 이 사상이 같은 거 아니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음, 관계를 이어나가고 아니면은 한 달만 들어보고 그 설교가 맞다고 생각되면은 나랑 계속 만남을 이어가고 아니면은 만나지 맙시다 그랬어요. 내가 한 달의 유예의 기간을 줬잖아요 지금. 근데 단박에 거절하면서 필요 없대요 자기는. 그때 나는 확신을 했습니다. 아, 이 자가 진짜 교만하구나. 그래서요, 이 요한이동 목사님이 본인도 굉장히 젠틀가잖아요. 그러니까 젠틀가들의 그 속성을 잘 알아요. 나는 잘 모릅니다. 근데 나도 뒤통수를 많이 당해본 사람 중에 젠틀가들이 대다수를 차지해요.
음, 남을 실망시키는 사람들 중에. 예, 그래서 어, 그 자들이 굉장히 교만하대요. 진짜 맞아요. 음, 나보고요, 저기 사십 일 금식을 세 번 한 목사가요, 어, 굉장히 유순한데요. 어, 내가 주사를 안 맞았기 때문에 교만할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근데요, 어, 주사를 안 맞은 거는 현명한 거고 총명한 거지, 분별력이 있고, 응? 사, 내 쪽에서 생각하면요, 사십 일 금식을 세 번 해도 영빨 끝내줘도 아무 소용이 없구나. 그냥 무효화를 시켜버리는구나. 어? 이거예요. 자기는 능력받기 위해서 사십 일 금식을 세 번 했다고 해요. 응? 나는 능력 달라고 기도를 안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왜 너는 그런 기도를 안 하냐. 어? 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어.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응? 그런데 어, 오히려요, 나는 그때 내가 그런 공격을 당했을 때요, 그냥 거기서 그냥 아, 너는 그러냐 하고 끝냈는데요. 그게 아니야. 지금 내가 그 양반이 내 앞에 있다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사십 일 금식하면 교만해진다더라. 오히려 응? 내가 아니라 당신이. 응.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보다 자기가 이제 예를 들자면은 기도를 그렇게 오래 하잖아. 어? 네 시간이고 여덟 시간이고 그러면은요 교만해져요. 응? 그리고 이제 말씀을 또 설교가 열리잖아. 말씀이 열리잖아. 그러면 또 교만해지는 게 인간의 속성이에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라는 것은. 예. 보세요. 내가 무슨 유치원 애기가 뭘 몰라서 물어보면 대답을 친절하게 해주지만 똑같은 상황에서 어른이 어? 애기들이 아는 걸 어른이 모른다고 생각해봐요. 코웃음 쳐지죠. 웃기잖아요. 응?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내가 어제 그 대머리 아저씨가 나보다 여섯 살인가 많더라고요. 예. 근데 완전히 애기예요. 유아틱한 수준의 도덕 관념을 가지고 있고 어, 사고방식을 일처리하는 사고방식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교, 종교 귀신에 이렇게 장악당하면요, 바보 멍청이가 됩니다, 사람이.
아시겠어요? 어둡단 말이에요. 바보 멍청이가 돼요. 거지 되고. 어, 몸은 나중에 보십시오. 반드시 요양병원에 들어놓게 돼요. 어? 그래서 이 유사성령, 가짜성령, 악령입니다. 종교 귀신이라는 것은. 어? 세계평화, 사랑을 누가 가장 많이 외치냐? 어? 이단들이. 이단들이 그렇단 말이에요. 이거는요, 이 유사 기독교지 기독교가 아니야. 그것을 하나님이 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어, 너무 감사하고, 어, 내가 이제 기질상 굉장히 검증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관심이 있고 호감이 가는 대상이 있으면 꼭 만나서 털어봐요. 예, 그래서 이제는 아, 이렇게 안 해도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백 점 맞았거든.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 내가 여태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 만나봤는지 모릅니다. 한 사람도 틀리지가 않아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께 이런 어, 분석력과 분별력을, 영적인 어, 분별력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그 사람들은 불쌍합니다만은 절대로 피해자가 아니야. 절대로 피해자가 아니야. 예, 불쌍해할 필요가 없어요. 마칠게요.